요번 패스 걸어가.
야, 이거, 야, 죄송, 죄송.
내가 좀 찾아볼게. 민혁아. 아, 민혁이 된다. 아, 나 정신이 없나 봐.
I'm a pilot anywhere.
일단 게임해.
아, 나 지금
별로 중요하지 않아.
게임 애들이 나 애들이 지금 할 거 해가지고 어차피 나 지금 할 거 없어.
로드빅 날아간다.
중앙 캐럴.
음.
안 하고 거기 있냐? 화물 둘 물리는데.
오잉?
아니, 컴터구나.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나이스.
방금 뭐죠? 내가 잘못 본 걸로 하고.
아, 컴 미친. Oh my god, damn, holy shit.
아니면 내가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게.
오케이. 야, 근데 우리 한타 그렇게 좋을 거 없는데.
갤럭시.
에.
기다려봐봐. 캐럴이 궁 하나는 오지게 잘 쓰네.
콩캐럴이잖아.
아, 미친 시계 왜 이렇게 길어? 아, 미친.
와, 저기 철거반이 다 막아버리네.
아이작이다.
뭐지? 누구지?
I'm a pilot anywhere.
저격. 아, 저기.
어, 야, 야, 저기 다 누웠다, 여기. 어이구. 너 타워에 계속, 너는. 좀만 빠지자, 이제. 이거 어떻게 막냐?
저격.
어, 나까지 맞냐, 이게?
어? 이런. 안 돼!
오른쪽에 마틴.
아! 이게
레이지 빠졌다.
아이작 컷. 예.
아, 잘못 찍었어.
아. 기승. <laughs> 잠깐만. 야. 애기요. 나이스.
야, 미리아랑 미제키랑 유미랑 아스카가 맞았어.
아, 그래?
아, 얘 마우스가 이상해. 마우스가 지 혼자 끊겨.
나이스.
마우스 한번 바꿔야겠어.
음.
아, 미친.
야, 나 국물 리겠다. 아이.
나이스. 아, 아, 이런.
아이, 저 망할 놈이? 나 원큐 나겠다. 저기요.
아, 부비적이네. 레벨 봐봐. 저 보면 알아.
나 야, 루빅 잘 물었다, 지금.
음. 나이스. 어, 나엽이 착한 거 봐.
어디 봐? 어디 봐?
좆됐어. 너다.
아, 공각. 오야,
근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음.
맞다, 맞다,
그 다다음 복각도
뭐라고?
다음 복각 있잖아.
어.
그 다다음 복각도
음. 나이스. 가자.
잘했.
아!
재승승이.
가요.
역시
죽었어.
포지션이 아니야, 여기가.
어. 음.
뭐야? 잠깐만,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
여기서 죽어.
완막해요.
그리고 여기는 내가 포기를 하는
저기 진짜 맛있어.
음.
아, 마우스 이상해.
그 다음 다음이라는 게 봐봐. 여기는 그렇다 쳐도
아.
두 개씩 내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음.
이거 너 던지면은 무조건 왜냐면 여기
내가 죽어.
잘 가.
다이아잖아.
하고.
안 돼.
가자. 레벨링 망했다. 가자.
영화가 되라. 띵.
야, 아이작 들어왔다.
내 쪽에 누구지? 카인 있다. 그. 나 좀 뺄 것 같은데.
내 코치는 귀신인가?
어? 어? 드라이빙 모션 한국 타이어! 그렇지.
그 타이어.
드라이빙 모션 한국 타이어. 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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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왠지 안 나오네. 너무하네.
팅어가 내가 좋아하는 차 이름이야. 쓰레기.
어! 지나갈게요. 가자! 가자! 오케이, 우리 잘한다.
웨스콩.
가자! 응? 아무것도 못 잡은 거 싫어?
Q는 뭐야?
<laughs> 어? 브레이크 오버로 누르면은 얘 범위 증가, 얘 범위 증가, 데미지 증가.
끄는 건 뭐야?
뭐? 이거?
팅어였구나. 내가 좋아하는 차 이름이야.
어, 어, 어,
카운터 참 족같다.
뭐 trooper 잡아? 어쩌란 거야? 응? 나비 왜 죽었어? 나이스. 야?
좀 쩔지.
야, 좋구요. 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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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뻑. 나이스. 도와줄래?
어, 나 trooper. 나 미니 trooper 좀 먹을게.
잠깐만, 저 이제 한타하는데? 야, 망했다. 빼자, 빼자. 빼, 두더지야. 지금 탱커 둘, 하나 없어졌거든? 빼는 게 나아. 나 궁도 없는데? 인정?
벽 통과야?
겁났지, 겁났지.
어.
근데 지금 3대3이라 물려도 상관없긴 한데 애들이 지금 살아났어.
아, 근데, 레베카 아이작이라서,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레베카 아니었으면 비벼볼만한데. 레베카가 너무 사기야.
야, 물리면 안 돼. 그렇지. 나이스 나비.
<laughs> 어, 저기서 저격을 쏘네.
맞았어?
째째째째째째째째째 집 들어와야 돼.
에?
마틴 컷, 마틴 컷.
내 레인지 쓰레기.
야, 저격 때문에 못 나가. 아, 저격 풀었다.
지금 델저 때리고 있어. 나이스. 야, 루드빅 이번 거다 해요. 미친, 존나 이상해. 이게 뭐야? <laughs> 제케일이다. 루드빅 제케일이다.
제키엘이야?
제케일이다. <laughs> 봐봐. 생긴 거 제케일 같아. <laughs> 태워라 내 제어. 예.
근데 왜 승승이야, 재승아?
응?
재승이라서?
네가 방금 말했잖아. 나이스. 나이스. 나비도 빼, 나비를 틀비 빼야 되는데. 코의 화이트는 최고야. 얍. 와, 쟤네 시야는 짱짱하겠다. 마틴에 센트리에 시야는 씨바 존나 짱짱하겠네.
뒤, 뒤, 뒤.
어? 아, 괜찮아. 나 그거 있어.
너의 시야가 안 좋았어.
안녕, 잘 있어.
나이스, 마틴 군캔.
아니?
<laughs> 말도 안 돼. 씨, 내 블록 어디감?
Flag였다, flag.
내 블록 어디? 내 블록 어디감? 씨바, 같이. 란다란다란다란.
어, 이 마우스 이상해, 진짜.
파이팅!
이분도 내 그랬어, 스킨장 말이야.
이거.
뭐야? 이 얘기 나와서.
야, 바킬밖에 못했네. 뚝뚝 꽝. 야, 스턴 안 걸린 거임 방금? 지렸다. 야, 호자 레베카 먹는다. 뻑.
다다다다다.
아이고 고고고고고고.
와, 이게 돼? 신기하다.
오늘 사이퍼즈 했어.
내 얘기 빼봐 갖고.
거기 있다고?
야, 마틴 눕혔다. 아씨. 아, 미친. 난 돈 박을걸.
죽는다.
아, 저걸 못 잡네. 아이, 안 죽는다.
간다.
루드빅 틀비 사나요?
아이고.
아, 우리 원딜들이 힘을 못 쓰네.
그런 거 같아. 아, 나 레오노르 나오면 탱커면 정말 좋겠어. 아마도 탱커겠지만.
그거 슈아 안 주면 딜기로 못 써. 봤을 때 그냥 빼박 탱커야 그거.
탱커 나오면 딱, 아, 이제 탱커 나오면 제대로 휴톤에서 저거 바꿀 때가 됐어 이제 캐릭터를. 그렇지 않아?
그 만나보고 해야 바꿔야지.
일단 봐야지.
<clears throat> 일단 보고.
이 자식!
어?
<laughs> 이 자식!
퍽. <laughs>
막 가더니 막 입에 막 욕이 붙어. <laughs>
닥쳐, 4월에 가는 애야. 닥쳐. <laughs>
난 신청해서 떨어졌어.
넌 공익이잖아, 닥쳐.
아 근데 이거
네가 제일 나쁜 놈이야.
그거 근데 신청해서 좆되면 진짜 인생 제대로 꼬이는 거야. 그렇지 않냐?
원래 공익 자체가.
나 이번 연도까지 못 가면 완전 꼬여.
야, 너 그럼 나랑 같은 경우 되는 거야. 니랑 동급생 이제 네 선배 돼. 이제 니보다 한 학년 늦게 거든.
지금은 있잖아.
어?
지금 우리 휴학 싹 우리 반 진짜 싹 다 휴학해가지고 동갑이 여자애들 4명밖에 없고 남자애 한 명도 없고 그러니까 나랑 동기는 나 포함해서 6명이고 남자는 이미 군대 갔다 온 형이고 좆됐어.
아.
그래서
야, 딜이 왜 이렇게 안 되냐, 나비? 나비 딜 겁나 쓰레기인데?
남이 뭐냐? 레벨 몇이?
어, 나보다 내 평타보다 나적 딜이?
37이야 레벨.
아.
제일 낮아.
썸.
아, 이거는 나 한번 봐줘야 되는데.
아이작 컷.
그래, 근데 지금은 오케이.
마틴 딸피.
내가 궁 뜨고
아, 미친. 내 손가락.
여기를 찍으면 이기는 각이고.
마틴 컷.
아 변이만 잘 들어갔으면?
더블 킬.
오!
오!
나이스! 오! 잘했다, 잘했다.
근데 안 되죠?
카인 컷.
와, 이거는 <laughs> 진짜 로나.
<laughs> 이건 아니지.
<laughs>
오! 에임 싫어.
내려오세요. 블로우 quadra kill. 아니, 내 quadro.
어휴, 이거 5번 갔으면 호자 각이었는데.
난 4번 붙자.
카인 방을 꽤 갔나봐.
500, 500, 500, 500, 500, 500, 352, 500, 500, 352. 진. 내 데미지 존나 정직한 거 보임? 352, 500, 500, 씨발. 아, 뭐야 이거. 아, 뭉쳐주지. 잉어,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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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응? 응! 뭐야 이거? 또, 나 왜 뭐해?
피 몇이야?
0, 반피.
이제 반이야?
어.
오른쪽 온다.
아, 잠깐만. 아.
한 명 죽었어!
죽겠는데? 나비 죽었어. 미친, 말이 돼? 쟤 뭐한, 잠깐만. 씨. 나이스. 부활하나 이제? 미스야? 민성이네? 나
Shooting star, shooting star, you are my galaxy.
아이? 볼빨간 사춘기를 나 근데 피 없어서 좀 불안한데? 들어간다 그냥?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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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 지금 때려! 때려! 내 어그로 빽! 가서라고. 나이스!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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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나 먼저 가. 잘 있어.
잘 가.
잘 가, 안녕.
잘 가.
잘 가, 나 먼저 간다. 아!
먼저 가라.
바이온. <laughs> 말술로 찍어야겠다. 다 찍었다. 나 이제 티 하나 찍으면 만렙이야. 2분 남았구나.
이게 어그로 끌어서 타워를 하나 아낄 수도 있거든?
그냥 네가 부시고 나와.
아무도 안 오지?
네가 부시고 나와.
오케이, 아무도 안 온다. 내가 이거 이긴다.
야, 근데 나비가 방어해갖고 될라나 모르겠네.
기다려라. 백화 왔다.
하긴 뭐 30초 버티겠다. <laughs> 백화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야, 근데 네가 먼저 죽겠다. 나이스. 이야. 이야. <laughs> 야, 근데 우리도 망한 것 같아.
아, heal up하면서 궁, 아.
짧다.
어,
아, 저 짧은데.
집, 어,
야메테. 아, 김어티. 맞아.
어, 야, 이거 가게 안 좋다, 야.
어! 쉣. <laughs>
<laughs>
뭐야. <laughs>
아이작 말렙 찍었어.
아쉽다. 잘 가고.
끝.
아깝다. 아, 근데 이거 나비가 너무 힘 못 썼어, 진짜. 나비 렙도 봐, 45렙이야.
나비가 힘을 못 썼어.
얘 또 뭐야? 1T로 1반데? <laughs> 굉장한데?
나 딜 좀 보게.
나 39,000딜.
난 6만. 나이스.